안녕하십니까? 4월 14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그 말씀의 은혜가, 진리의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가득 차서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고 우리를 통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소망을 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이요, 사도행전 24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요. 약간 짧고 사실은 내일 본문하고 한꺼번에 연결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 아쉬움도 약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짧은 본문 가지고 그렇게 긴 시간 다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역사하심, 주님의 능력에 대한 도전을 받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예, 오늘 본문 우리가 어제 본문과 연결되는데요. 어제 본문에 이제에서 바울이 가이사랴에 왔잖아요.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앞에서 복음을 증언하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어제 사실은 이 23장 31절부터 35절은 어제 본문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31절부터 24장 끝까지인데 총독 벨릭스라는 사람하고 펠릭스라는 사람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 펠릭스라는 사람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송해온 바울을 받은 이후에 재판을 여는데 그 재판 이야기의 앞부분, 바울을 고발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바울이 도대체 어떻게 고발을 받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요, 성경을 읽을 때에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무슨 의도로 이런 것을 기록했을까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 누가가 바울이나 여기 오늘 본문에서는 더둘로죠. 더둘로라는 사람을 등장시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글을 써놓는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썼을까? 의도가 있어요. 바울이 자신을 향해서 오는 여러 공격들을 대처하고 있죠. 그것을 통해서 누가는 그 당시에 있었던 교회에 대한 오해를 불식하고 오히려 그 공격하는 사람들의 민낯을 드러내면서 교회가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있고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에 더 올바르고 교회가 세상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그러한 그 공동체다 하는 건 그걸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어떤 그 고발하는 것은 오히려 유대인들 자기 자신을 고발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나눔이 조금 짧아서 본문에 대해서 이제 성경의 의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오해를 하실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본문 들어갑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 바울을 보고 그 입을 치라 했던 그 대제사장이죠. 사실상 대제사장으로서의 어떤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과 함께 이 가이사랴에 옵니다. 그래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죠. 정식 재판이 붙은 겁니다. 붙었는데, 자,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 펠릭스 각하여, 옛날에는 이제 그 총독이 재판장을 겸하니까 그 사람을 이제 칭송하는 말을 보통 하고 그 다음에 주장을 이어나가니까 뭐 아첨을 심하게 했다, 뭐 그렇게 보긴 어렵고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처음에 뭐 그 재판장에게 찬사를 보내고 그 다음에 자기 주장을 하게 되니까 그 찬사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찬사의 내용이 상당히 은근히 중요한 것이요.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린다. 태평, 평화를 누린다는 말이죠.
그 헬라어로 봤을 때 에이레네, 평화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서 평화를 누립니다. 누구를 힘입어서요? 예, 로마의 총독을 힘입어서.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유대인일까 아닐까 그거 잘 알 수는 없어요. 밝혀져 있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설마 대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이 자기 변호사를 이방인 중에서 골랐을까요? 그렇지도 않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설마 그랬겠나? 그러니 아마 더둘로도 유대인이었을 것이라는 그렇게 짐작을 하는데, 이 유대인이라는 사람의 입에서 태평, 사실 태평이라는 표현 자체가 조금 오해의 여지가 있죠. 평화, 유대인들이 늘 인사말로 하는 그 샬롬, 평화를 누린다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로 인해서 샬롬을 누리는 것이 아니고 펠릭스, 그러니까 로마 총독의 힘에 의해서 우리가 태평을 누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 여러 가지로 개선됐다라는 표현은 사실은 좋은 일이 많았다, 좋은 것들이 많았다, 선한 일들이 많았다라는 것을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하시잖아요. 주님께서 행하시는 좋은 일들을 보통 찬사를 돌리는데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유대인이었을 것 같은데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나 계시고 어떤 모양으로든 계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계시죠. 그런데 거의 하나님께 돌릴 것 같은 찬사를 여기서 이제 펠릭스에게 더둘로가 돌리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 재판할 때는 재판장에게 이런 찬사를 돌리는 것이 대부분 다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누가가 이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저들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그를 대변하고 있는 더둘로가 과연 무엇을 섬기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꼬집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펠릭스에게 어필하는 게 있는 겁니다. 뭐냐? 평화입니다. 평화.
그리고 개선된 것, 뭔가 이제 깨끗하고 좋아지고 하는 것, 개선된 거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당신이 주신 이 평화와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바울이, 그리고 바울과 함께한 자들이, 이 복음을 전한다는 자들, 나사렛 예수를 따른다는 자들이 방해하고 있다. 평화를 깨뜨리고 있다. 좋은 일들을 무너뜨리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려고 하는 거죠. 뒷부분 보시면요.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이게 사실은 죄목이 4개예요. 하나는 전염병 같은 자다. 이건 무슨 소린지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악한 영향력을 끼친다, 그 말이죠. 두 번째로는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유하게 한다 되는데, 이 소유한다는 말은 정치적인 선동을 통해서 사람들을 움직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천하에, 그러니까 로마 제국 전역의 유대인들이 다 흩어져 있는데 이 자들이 전부 다 정치적으로 어떤 선동을 당해서 한꺼번에 일어난다면 어떻겠느냐? 평화가 깨지겠지요. 첫 번째는 악한 영향력을 끼치고, 둘째로는 소요, 정치적으로 선동을 하는 자고, 그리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어떤 자기네들의 분파를 형성한다는 겁니다. 분파 형성하는 게 뭐가 문제인데, 사실은 로마인들이 보기에 유대인들의 분파는 조금 위협적입니다. 왜냐? 유대인들이 다 로마에 반대하는 게 아니거든요. 대제사장은 여기 지금 보셔도 아시겠지만 로마에게 그냥 뭐랄까 아부를 떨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의 총독이 세워준 자리인데요, 뭘. 그러니 대제사장은 철저하게 로마 권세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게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지가 않죠. 하지만 그 대제사장의 통치 바깥에 서려고 하는 분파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대표적인 게 열심당, 그죠? 칼을 뽑아서 테러를 하고 이제 게릴라전을 펼치면서 로마 군대와 싸우려는 자들이 있죠. 그런 분파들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자도 그런 분파를 만든다는 거예요. 벌써 세 가지죠. 나쁜 영향력, 그리고 정치적 선동, 그리고 분파 만들기. 벌써 이 평화를 깨뜨린다라는 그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가 되어 있어요. 이 당시 성전이 헤롯 성전이라고 불리는데 아직까지 완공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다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죠. 거기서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무너져버린 그 성전을 다시 세우는데 그것을 스룹바벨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성전터를 보면 어려서 솔로몬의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 통곡을 했다는 기록이 있죠. 왜 그랬습니까? 너무 초라해요. 성전의 그 성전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초라하고 학개 선지자라든지 이런 스가랴 선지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예언을 봐도 그런데 성전 만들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용이 들잖아요. 아무래도 성전이라고 하면 그 좀 규모가 있어야 되는데 그곳에 필요한 나무라든지 금과 은과 이런 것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굉장히 초라했던 겁니다. 그런데 헤롯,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그 예수님 어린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대왕이 이 거대한 건축을 펼치면서 성전을 그야말로 커다랗게 뜰도 커다랗게 잡고 그리고 그 건물도 굉장히 크게 이제 다시 증축해 올리는 것을 하죠. 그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로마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잘 해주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로마와 유대인들 사이의 평화를 담보하는 좋은 일, 개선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권력이 우리 유대인들에게 정말 베풀어준 이 선물과도 같은 성전을 이자가 더럽히려고 했다. 이렇게 고발을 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예요. 이 네 가지를 고발하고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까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해 이 말이 옳다고 주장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이후의 본문, 그러니까 바울의 변명을 같이 보면 좀 나은데 여기서 그냥 본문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유대인들이 어떤 고발을 했는지에 대해서 정리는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본문을 읽을 때 말입니다. 우리가 좀 잘못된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더둘로의 말을 따라서 교회는 마치 이제 전염병과 같은 자들이어야 된다. 세상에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이어야 된다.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치는 어떤 그런 분파적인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건 좀 잘못된 접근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어디까지나 이 더둘로라는 교회를 공격하는 자의 교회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설명 아닙니까? 오히려 이후에 내일 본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누가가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이 교회에다가 덮어 씌우고 있는 이런 잘못된 이미지를 누가가 부정하기 위해서 더둘로를 등장시킨 거죠. 교회는 어떤 정치적으로 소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전염병 같다라는 이 말은 조금 이제 생각하기 나름의 무슨 의미인지 정확하지 않으니까 넘어가더라도 결코 어떤 정치적인 소요, 어떤 정치적인 모임을 해서 힘을 발휘하는 그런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그런 집단이 아닌 거죠. 그리고 분파적이다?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끼리 딱 뭉친다. 그런 모습을 교회가 갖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일이죠. 오히려 이것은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했던 유대인들, 대제사장을 필두로 한 유대인들의 모습인 겁니다. 그리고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한다? 즉, 그 이전에 있었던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들이다? 그것도 아니죠. 바울은 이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세상의 평화를 무너뜨린 적이 에베소에서도 없었어요. 에베소에서 막 그 소요가 일어나긴 했죠. 하지만 그 소요를 누가 일으켰습니까? 아르테미스 여신을 숭배하는 자들이 소요를 일으켰잖아요. 예루살렘에서도 대소요가 일어나서 결국 바울이 이렇게 여기까지 가이사랴까지 오게 됐지만 왜 그런 소요가 누가 일으킨 겁니까? 바울이 소요를 일으켰나요? 아니잖아요. 바울은 어디까지나 성전에 들어가서 결례를 치르고 있었을 뿐이란 말입니다.
바울은 성전을 더럽힌 적이 없어요. 그리고 성전을 부정한 적도 없고요. 바울은 에베소에서도 아르테미스 신상도 부정하지 않았어요. 아르테미스 신전 자체도 어떤 더럽히거나 그러지 않았다고요. 그런 사람인데 무슨 이 사람이 유대인들을 소요하게 하고 성전을 더럽히게 한다고 하는 겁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유대인들, 이 소요를 일으킨 유대인들의 모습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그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세상에 알렸고 증언했을 뿐입니다. 진리를 가르쳤을 뿐이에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조직해가지고 정치적인 힘을 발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교회에 덧씌워진 오해이며 또한 교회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에서 더둘로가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최근에 교회가 어떤 정치적인 어떤 정치 세력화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정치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은 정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정치를 하는 건 아닙니다. 교회 내에는 야당도 있고 여당도 있습니다. 그것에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는 거예요. 교회 내에, 한 교회 내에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으며 야당도 있고 여당도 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지, 결코 교회는 어떤 한 가지 정치 지형을 가지고 그 정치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더둘로와 같은, 더둘로가 고발하는 그런 모습이 교회에서 나타나는 것은 그렇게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정치 조직을 만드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무슨 그 정치적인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전쟁이라도 일으키셨습니까? 또는 당이라도 만드셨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임을 만들어서 조직화하고 어떤 자기네들의 이름을 걸고 무언가를 주장하고 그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외쳤습니까?
에베소는 이래야 된다. 에베소의 에베소는 이런 모습으로 다스려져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까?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했을 뿐입니다. 착각은, 아니, 여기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 개인은 정치할 수 있어요. 나의 정치적 입장을 가질 수도 있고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자신의 그 정치적 입장을 가질 수 있고, 뭐 야당을 지지할 수도 있고 여당을 지지할 수 있어요. 각각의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의 정치적 견해를 갖는 것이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가 마치 정당처럼 움직일 수는 없다, 그 말씀이에요. 왜? 교회 안에는 이미 그 안에 야당도 있고 여당도 있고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어야만 하는 그런 공동체니까요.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 나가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는 공동체이지, 결코 세상을 정치적인 힘, 어떤 그 분파를 만들고 막 소요를 일으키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공동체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가 이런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모습을 저버리고 정치 조직화되고 이익단체처럼 돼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막 세상이 요동해요. 정치단체가 돼가지고 세상을 막 요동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도 마치 그것을 이제 복음의 권능인 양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사람들이 많아지면, 정치는 원래 그렇죠. 사람이 많아지면 힘이 생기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사람 끌고 다니신 적 없으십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모여서 뭐 어떤 그 demonstration을 하고 뭔가 힘을 과시하고 하면 그걸 통해서 뭐 이슈도 되고 뉴스에도 나오고 하지만 그것이 복음의 영향력을 세상에 끼치고 있는 것이라고 포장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이 누룩과 같이 눈에 보이지 않으나 변화를 일으키는 그러한 모습으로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혹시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바른 시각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보이셨던 그 모습으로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나아가 눈에 띄지 않지만, 잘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하심을 이 땅에 나타내는 자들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 온전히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행동하면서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참된 신앙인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참으로 복음의 능력을 세상적인 능력으로 오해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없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정치적인 힘을 과시하는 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길이라고 착각하는 자들, 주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어떤 모범을 보이셨는지를 저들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참 지혜를 가지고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을 말씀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리로서 교회를 이끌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서 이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이 한국교회가 바로 서야 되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주님 앞에서 정결해져야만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셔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